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구십구 주차이자 삼십 주차 재탕 돌연변이원인 승천의 사슬맵 혼돈의 광란이라는 돌연변이원이고, 내용으로는 재앙, 적 건물에서부터 감염된 테란이 나와서 아군 기지로 쳐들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 속도광, 정유닛이 이동속도가 두 배가 되고 좀 죽어 정유닛이 죽으면 자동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분 아까 그분인 것 같은데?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데하카는 종종 꺼내들었던 패죠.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일단은 멀티 활성화를 빨리 할 건 아니기 때문에 가까이에 감시자 지어줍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십삼이 되면 가스 올려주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종족에 따라 다르니까 일단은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얌. 아, 부활이래. 이걸 생각을 못했네. 그건 몰랐네. 아, 놔. 가까이 오니까 그렇네. 일단은 그 끌고 와서 음, 쿨타임은 되니까 한번 먹고 다시 먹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다음에 가스가 되자마자 바로 탭 벌려줍시다.
이 반란을 진압하려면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지체 없이 제게 병력을 보내십시오.
이런 식으로 막아주고요. 그리고 드론이 왜 한 마리 더 있? 음... 정수 수집하기가 너무 힘든데? 이렇게 되면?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 즐길 준비가 되었.
음, 정리가 됐는데 정수 회수만 하고 바로 갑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평소랑 다르게 가야 될 것 같네요. 죽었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no!
적병력이 사이오닉 힘으로 자신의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박살내야 합니다. 병력을 보내 절 지원해 주십시오. 구덩이로 떨어지게 생겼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리 밀어 놓읍시다. 그 다음에 뮤탈 관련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패널 잘 써주시면 좋죠.
진화 완.
아몬의 용사가 아몬으로부터 너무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전세를 뒤바꾸려면 그대의 병력이 주는 힘이 필요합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전투 중에 있습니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데하카가 죽었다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그래서 잘 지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늦었지만 나머지 건물도 올려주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이제 데하카가 레벨이 좀 되니까 버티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역전되니까 들어갑시다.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다크룸까지 좀 빨리 올렸으면 지금 패널이 나왔을 텐데, 글랩이 저거 불 뿜는 게 잘 쓰시면 되게 좋아요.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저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얘 너무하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할 즐길 준비가 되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진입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이런 식으로 계속 굴려주고요.
이제 다크루를 부를 수 있다. 정수가
No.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원시생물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놈이 달아나 번식하기 전에 어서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저기는 방어가 되겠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몰바르가 준비됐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 다음에 회복 속도부터 올려버립시다 그냥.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정수가 공허의 어미 몰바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저 역겨운 원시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혹시 여력이 된다면 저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사이오닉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놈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그리고 공중공격 해주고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아, 알렉사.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고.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동맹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군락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해주고요. 그 다음에 먹는 거 다 채웠고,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어씨 너무한데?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강력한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래, 잘 기억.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동맹이 필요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전투에 합류해라, 몰바르.
아군이 동맹과 만났습니다.
아, no!
아문의 용사가 지원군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간다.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놀랄 것 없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들이 우리를 제거한다.
폭파시켜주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폭파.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라,
적 한 무리가 아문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적과 만났습니다.
빠밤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아니, 샹샹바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psionic 유닛 잘 먹어주시면 폭파로 많이 죽일 수 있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레벡이 함께한다.
이 자식들이.
몰발가 준비됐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내 무기가 약해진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몬의 숭배자들을 등에 용사의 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엄지 멀바를 파괴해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죽인다.
군락지가 동맹이
정의의 우리를 복수한다.
전투 중입니다.
나와라, 벌레야.
아, 알렉사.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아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야, 저거 왜 병력 취급 안 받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튼 수비를 본인 지역만 해서 피해를 좀 많이 입긴 했는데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아군이 공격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꼭 저렇게 하는 사람들이 핑은 잘 찍더라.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동맹 기지가 전투 중입니다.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군락지 아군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가라, 글래빅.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리.
뭐야, 글래빅 벌써 퇴근한 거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즐길 준비가 되었. <laughs> 감염이 두 배, 힘도 두 배, 안 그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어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는 병력이 남질 않네. 자원 겁나 남으실 것 같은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니네, 여기도 일꾼 다 털렸네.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뭐 이리 사거리가 짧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끝나게 되었죠.
제가 놈의 숨통을 끊겠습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있습니다.
진짜 끝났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먹고 살기 힘드네. <laughs> 뻥. 이런 식으로 psionic 유닛이 있으면 오히려 상대하기 편해져요. 먹으면 폭파하는 데미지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라케시르가 끝났습니다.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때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초반에 글래빅 좀 잘 써주시고 방어가 좀 약한 것만 감안하시면 할 수 있어요.